벽돌 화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뒷면에 했던 작품이에요. 우리가 삭막해 보이는 벽돌에 따뜻한 파스텔 톤의 색상을 한번 만들어서 칠해 볼 거예요. 그래서 화이트 물감에다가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색깔을 섞어서 제가 해볼 건데요. 먼저 이제 블루 색상을 조금만 넣어서 할 거예요. 우리가 냅킨을 붙일 거기 때문에 색상을 너무 진하게 만드시면 안 돼요. 어, 파스텔 톤 정도의 색상을 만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벽돌에 칠할 때는 물을 조금 넉넉하게 넣어주세요. 꼭 저하고 똑같은 색상을 만들지 않으셔도 돼요. 어, 나는 주황색을 한다든지 뭐 분홍색을 한다든지 뭐 내가 원하는 좋아하는 색상을 넣어서 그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지금 약병에 물을 섞, 물을 넣어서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약병에다가 물을 넣으면 확 쏟아지질 않아서 물 조절하기가 좋아요. 간혹 저 물병에 든 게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 계시거든요. 예, 물이에요. 물 조절하기가 좋기 때문에 예, 약병에다 넣어서 물을 넣어주는 거예요. 어, 스펀지로 지금 칠해줄 건데요. 나무에는 스펀지로 칠하면 기포가 생겨서 안 돼요. 지금 보시면 예, 스펀지 네 개로 가지고 칠해 줄 거예요. 그런데 벽돌은요, 기포가 생기질 않고요. 물을 좀 많아도요, 저렇게 다 스며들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나무에다가 여러분들이 스펀지로 이렇게 칠해 주시면 안 돼요. 나무에다 스펀지로 칠할 때는 물을 안 섞어요. 하지만 여기서는 조금 물을 넉넉하게 칠해서 지금 해주시고요. 지금 한 색깔 칠하고 또 한 색깔 칠하고 그 다음에 다 칠했으면 그 경계를 두들겨주고 또 다른 색깔을 또 칠해서 내가 아이보리 칠하고 그린 칠하고 지금 저렇게 칠해놨을 때 한번 봐보세요. 나는 하늘색 칠했다, 나 분홍색 칠했다, 나 그린색 칠했다, 나 블루 칠했다, 이렇게 딱 표시가 나잖아요. 저렇게 표시가 나게 칠하시면 안 돼요.
스펀지 다 칠하고 안 남아있는 부분으로 그 경계를 두들겨 주시면 경계가 없어져요. 그래서 하늘색도 보이고 그린색도 보이고 보라톤도 보이고 보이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경계가 하나도 없다. 이렇게 칠해 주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 초보들은 이런 방식으로 칠해 주시고요. 아, 나는 굉장히 동작이 빨라 하시는 분들은 어, 지금 칠하는 것처럼 한 색깔로 여러 군데 칠해 주시고요. 또 다른 색 하나 칠해주고 또 하늘색 칠해주고 그러고 중간에 어, 경계들을 빨리 해주시면 돼요. 근데 내가 동작이 느리다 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칠한 것처럼 한 색깔 한 색깔 칠해가면서 그렇게 칠해 주시면 돼요. 지금 저렇게 칠했을 때 한번 보세요. 나 하늘색 칠했다, 나 보라색 칠했다, 나 아이보리 칠했다, 다 보이죠? 저 경계를 어, 없애줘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칠해 주시고 스펀지에 남아있지 않으면 그걸 갖다가 경계를 다 두들겨줘서 경계가 없이 칠해주세요. 자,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계속 칠해 주시면 돼요. 스펀지를 너무 세게 칠하면요, 스펀지가 물감 다 먹어요. 너무 세게 칠하지 마시고 지금 보시면 경계가 거의 없죠. 이렇게 경계가 없도록 칠해 주셔야 돼요. 자, 뒷면에는 조금 어, 다른 색으로, 어, 다른 모양으로 한번 칠해 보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아래서부터 저렇게 일자로 네 가지 색깔을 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사선으로 내가 색깔을 주셔도 돼요. 제가 지금 앞면하고 옆면하고 지금 보시면 여기는 크고 작게, 한 색깔은 크게 한 색깔은 작게 하는데 제가 이제 사선으로 한번 칠해 볼게요. 지금 저는 앞면하고 지금 뒷면만 칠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옆면, 윗면까지 다 칠하시는 거예요. 칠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자, 한 색깔 칠해 주시고 다 칠했다, 스펀지에 있는 게 다 칠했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이렇게 하나도 묻은 거 없네 라고 생각 들 때 중간에 경계를 두들겨 주세요. 그러면 내가 하늘색 칠했고 내가 그린색 칠했지만 하늘색도 보이고 그린색도 보이고 중간 사이에는 하늘색하고 그린색하고 섞인 색깔이 보이는 거죠.
처음에 칠했을 때는 이렇게 경계가 딱 보여요. 나 보라톤 칠했다, 그린색 칠했다. 그렇지만 남아있는 어, 물감으로만 중간을 두들겨주면 그 중간 색깔이 해주면서 전체적으로 경계가 없어지죠. 나 아이보리 칠했다 표시나죠? 하나도 안 남아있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면 그 중앙을 두들겨 주세요. 네, 전체적으로 경계가 없도록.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한테 그냥 참고로, 예, 지금 아래에서 위로 주는 거를 한번 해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는 사선으로 줄 수도 있고 나는 밑에서 아래로 나갈 수도 있고 처음에 칠한 것처럼 여러 가지 색깔을 한꺼번에 칠하는 것도 칠하셔도 되고 여러분들이 그 칠하는 방법은 선택을 하셔서 어, 칠하시면 돼요. 어떻게 칠한 게 이쁜가, 예, 보시고 그렇게 칠해 주세요. 남아있는 걸로, 예, 두들겨 주시고요. 또 다른 색 한 가지 칠하고 한 줄 칠해주고 경계 없애주고 한 줄 칠하고 경계 없애주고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칠해봤어요. 자, 이렇게 칠했으면 어, 냅킨을 붙여줄 건데요. 냅킨을 먼저 구도를 한번 잡아보고 냅킨은 그림이 있는 맨 위에 한 겹만 붙일 거예요. 그래서 한 겹으로 맨 위에 거 한 겹만 떼어내 주시고요. 어, 붙여줄 때는요, 넓은 쪽에서 붙이는 것보다 조금 좁은 쪽에서 붙이시면 쉽게 붙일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디자인을 먼저 잡아 보시고요. 손등으로 눌러주시고 접착제, 마드파지 냅킨 전용 접착제예요. 가로 세로로 접착제를 칠해준 다음에 스폰지로 눌러주시고 실링을 해줍니다. 남아있는 풀로 전체적으로 실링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물티슈로 꾹꾹 눌러주시고. 자, 냅킨은 이런 방법으로 칠해주시면 되는 거 아시죠? 예, 냅킨 붙이는 거는 많이 부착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붙이면 될 거고요. 자, 그 옆에 내가 공간이 남았다 그러면 옆에 있는 조각들 그런 거를 갖다가 내가 다시 디자인해서 붙이시면 돼요. 그래서 냅킨은 제가 항상 창작이다 라고 어, 주장을 해요. 내가 어, 덧붙일 수도 있고 떼어낼 수도 있고 내 맘대로 어, 디자인을 하는 거죠. 어떤 색상을 칠해주냐에 따라서도 다르고 어떤 기법을 넣어주느냐에 따라서도 다르고 내가 냅킨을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서도 달라요. 그게 냅킨의 매력입니다. 자, 위에 어, 레터링을 붙여줄 건데요. 이건 수제 냅킨이에요. 수제 냅킨은 여러분들이 어, 제가 어, 수제 냅킨 하는 방법 올려놨으니까는요. 그걸 검색해서 참고로 하시면 되겠고요. 수제 냅킨을 저는 이제 웰컴이라고 해서 붙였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내가 공방 이름을 갖다가 넣어서 할 수도 있고 내가 좋아하는 글귀를 넣어서도 어, 수제 냅킨을 내 맘대로 만들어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냅킨까지 붙여서 완성을 했고요. 뒷면에는 다른 냅킨과 다른 레터링을 넣어서 만들어 봤어요. 자, 이렇게 다 만들어졌으면 바니쉬를 칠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얇게 세 번 칠해주세요. 저는 한 번만 칠하는 것만 보여드리지만 드라이 말리고 칠하고 드라이 말리고 칠하고 그렇게 바니쉬를 전체적으로 앞, 뒤, 위, 아래, 옆 다 칠해주세요. 자, 이렇게 다 칠해졌으면 말린 다음에 이렇게 식물을 꽂아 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 포트가 이 벽돌 사이즈하고 딱 맞아요. 그러면 우리가 키우다가 만약에 죽었을 경우에 교체하기가 굉장히 좋죠. 자, 이렇게 해서 식물까지 한번 꽂아 봤고요. 한쪽은 제가 이 꽃을 한번 꽂아 볼 거예요. 꽃은 빨리 죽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죽을 때마다 한번 교체를 해주면 되니까 이렇게 꽃을 심으셔도 되고요. 어, 다른 수강생들 작품이에요. 어, 어떤 것들을 넣는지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글귀를 넣을 수도 있고 성경 말씀을 넣을 수도 있고요.
간단하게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자, 이거는 제가 고양시 꽃박람회에다 내놨던 작품인데요. 꽃박람회에 로고를 넣어서 제가 했어요. 오른쪽 마지막처럼 검정색 계통으로 해도 굉장히 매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세워서도 할 수가 있고요. 예, 눕혀서도 이렇게 벽돌에다가 다양한 작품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을 플라워 갤러리 카페, 어, 밴드로